해드릴게요.
네.
자, 지금 자신의 내면 속에 들어가면 겹겹이 쌓여있는 자신을 만나, 자신의 내면 의식을 만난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겹겹이 쌓여있는 게 계속 들어가다 보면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끝까지 들어가. 근데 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면 도대체 어디까지 파고 들어가야 되느냐? 이게 관건이잖아요. 끝이 없는데도, 끝이 없으니까 한정없이 자기 자신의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죠? 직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깊은 내면으로 들어가는데 어디까지 들어가는지에 끝이 없으면은 이상하잖아. 좀 막 헤맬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항상 공허했거든요. 어디까지 직관을 해야 되는가. 하다 보면요, 무한정 들어가요. 그러면서 고요하고 뭐라고 해요? 평온하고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세계? 이런 세계 있는 거야. 어떨 때는 그런 세계가 되게 두렵지만 어느 순간 탁 지나면은 되게 편안해져요. 진짜로 일반인들이 바라는 완전 무결함의 어떤 평온함? 뭐 이런 게 있어. 근데 그게 어떻게 돼? 준호 아빠 애기 좀 봐, 애기 좀! 막 이러면 다 깨져. 어? 지금 준영이 재우라니까 막내를! 막 그러면서 얘기하면 다 깨져. 그러면 애를 재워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우리가 현실을 사는 인간에게는 잠깐 갔다 오는 거지 그거를 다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거를 하려면 이 몸과 마음을 벗어버리면 되겠는 거야. 벗어버리면 그 상태가 돼. 근데 그 상태는 인간이 존재하는 상태가 아니라 사물이 존재하는 상태라 이렇게 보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그 겹겹이 나오는 자기 자신의 내면을 어디까지 봐야 되느냐, 이게 관건인데 이거는 어디까지 보게 되는지가 무심코 정해져. 어떨 때? 어떨 때 같아요. 어떨 때 이게 정해졌을까? 맨날 하는 얘기입니다. 맨날. 어떨 때 정해집니까?
뭐 목표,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공부는 잘하셔. 공부를 잘하는데 너무 머리를 써가지고 <laughs> 목표가 딱 정해지면요, 어디까지 보여야 될 때가 나와. 제가 얘기하잖아요, 항상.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어. 자, 오늘 등산 가는 날이야. 신발장 문을 딱 열었어. 그죠? 근데 이게 구두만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등산화 내가 사다가 어느 순간에 넣어놨는데 어딘가에? 그러면 한 문을 열었어. 근데 등산화가 없는 거야. 그러면 다음 문을 열어야 돼, 안 돼야 돼?
열어야죠.
열었는데 없어. 그러면 그 다음 문. 그 다음 문 열었는데 없어? 그럼 신발장이 없어. 그러면 어딜 열어야 돼? 어딜 봐야 돼? 응? 뭔가를 계속 문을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문득 세 번째 문을 열었더니 등산화가 나왔어. 그러면 거기까지 보면 되잖아. 끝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현실 세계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정하느냐, 어? 물질적, 현상적으로 무엇을 목표로 정하느냐 딱 그게 명료하게 정해지면요, 이 겹겹이 내 속으로 들어갈 때 어디까지 보는지에 대한 끝이 나와요. 아시겠죠?
네.
그리고 나서 하나를 이뤘어. 내가 목표를. 그러면 그 다음 목표를 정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아까 봤으니까 안 봐도 돼요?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봐야 돼요? 아니, 자, 처음부터 다시 본다. 아니면 안 본다. 어떻게? 안 보면 안 되지. 봐야지.
찾았잖아. 찾았는데
그건 그 목표에 해당하는, 아니, 오늘 등산 간다고 해가지고 등산화 잡았잖아. 그러면 내일은 예식장 갈 거야. 그럼 등산화 계속 들고 다녀?
또 찾아야 돼.
아니, 그럼 또 찾아야지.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봐야지.
계속 찾아야 돼.
계속 찾아야 될 게 아니라 그게 재밌는 거야, 그게.
목표가 정해지면.
그렇지. 목표가 정해지면 그것들이 눈에 선하게 보여. 아, 이건 필요한 거, 이건 필요 없는 거. 이건 괜찮은 거, 이거 아닌 거. 이거 만날 사람, 이건 안 만날 사람. 이런 게 보인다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예를 들어서 내가 생전 처음 해보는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러면 생전 처음 만나는 사람을 만나야 되고, 생전 처음 해보는 짓을 해야 되고, 생전 처음 해보는 말을 해야 돼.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게 기대가 되는 거야. 누구처럼? 어린 아이들처럼. 근데 조금 큰 어른들은 뭐야? 기대가 돼? 그게 두려움에 떨고 있어. 대부분 두려움에 떨지. 그게 기대와 두려움이 이 손등과 손바닥 사이인데, 기대가 앞에 서느냐 두려움이 앞에 서느냐의 차이야. 아무튼 그러니까 목표가 딱 정해지는 순간 나의 깊은 내면의 겹겹이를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에 대한 끝이 정해져요. 아시겠죠? 그래서 목표가 중요한 거야. 목표를 안 정하잖아요? 그리고 처음에 정했던 것처럼 목표를 알아차림의 힘이 더 강해지도록. 그러면 그 겹겹이 속에서 못 나와. 왜? 계속 보는 게 알아차림의 힘이 강해지는 거니까. 맞죠?
네.
예.
그러니까 저기 이기에 했던 저 이름을 밝히면 안 되는데 오늘 온다는 그분이 깨달음을 목표로 하거든. 그래서 내가 볼 때 한 3차에 이미 깨달았어. 근데 본인은 아니라는 거야. 깨닫는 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변화와 관계를 알아차리는 거야. 이 변화와 관계를 알아차리는 게 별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생각한 공부했던 깨달음의 도식이나 형식이나 아니면 뭔가의 그 형상이 있는 거야. 자기가 생각해놓은 그 형상에 자기가 안 갔기 때문에 깨달지 못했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그거는 깨달음의 내용을 잘 몰라서 그러는 거야. 아무튼 간에 정신적인 이상적인 목표를 정하잖아요. 그러면 그 겹겹이 쌓인 내용에서 헤어나오지 못해. 그냥 겹겹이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계속 헤매고 살아야 돼. 아시겠죠? 네.